저도 예전에 많이 먹었다가 최근에 언니가 사와서 먹어봤어요. 맛있더래요. 맛있다니까? 이게 맛 없을 것 같은 게 아니라 맛있어. 그냥 맛있어. 그냥 맛있어. 진리야. 미친주인님 사기꾼 어떻게 됐어요? 사기꾼 잡았어? 뭔데 이 씨발. 아니 무슨 이인은 안 받으시나요? 나 무슨 혼자서 중고나라 흥정하는 건 줄 알았어. 모니터 15만원에 팝니다. 그러니까 문자로 띠링 하는데 10만원엔 안 되나요? 이런 느낌이었어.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이응시 니응이 뭐야? 저 표정이야? 저 무슨 표정이에요? 33, 예. 어? 구해졌어요. 죄송해졌어요. 수고하세요. 이런 거에서 죄송하다는 사람들 이해가 안 가. 죄송합니다. 구해졌습니다. 왜 죄송해, 내가? 우리가 죄송한 건 아니지. 그쵸? 구해졌어요. 수고하세요이 낫지. 그니까 막 쓸데없이 막 죄송해요. 뭐 죄송해요. 왜 죄송하다고 하는지 모르겠어. 맞죠? 여러분들은 죄송하다는 표정 많이 하지 마세요. 죄송하다는 표현이 죄송할 때 써야지. 그냥 뭐가 죄송해? 죄송한 건 아니잖아.
Yo,
맞죠?
2016 LT presents C-I-V to the way, with the best just run away.
C R V to the A. 뭐야 저거? 이응 시옷 이응 미응 이응 이응 비읍 이응 시옷 시옷 이응.
C-I-V to the way, we gonna rock, show you my way.
See, I get to the way better than diva, 너 밤길엔 diva, 우리를 단 diva, we the top, we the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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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s.
디바 디바. 분명 여러분들 만약 귀태했으면은 잡혔어요, 구했어요, 죄송해요 이럴걸? 왜 죄송해 그게? 잡힌 걸. 본인이 늦게 귀탄 거가지고. 맞지? 라젠카 잘한다! 까비.
저 푸른 바다 위 파란 물결 속에 떠다니는 외로움, 누가 날 불러 여기까지 왔는지. 더 이상 나도 널 사랑할 수조차
가자 가자 가자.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질 것 같진 않은데?
없는데 뒤에서 나를 부르는 건 누구야? 다가오지 마. 없어. 날 내버려둬. 그 누구도 날 진정 사랑해준 사람 없었어.
저희 반의 초성 이응 시읒 이응 쌤 중에 히읗 시읒 히읗 있어요. 한소현,
날 잡은 건 너의 실수야. 나보다 더 좋은 여잔 얼마든지.
임송이. 나이스 나이스. 점수 따라잡고요. 점수 따라잡았어.
빠른 LT 아고 아와이 시야 위야 위야 LT LT 마네 아이온 끝난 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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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N G 시야 간지 연지 곤지 위야 시야 위야 히야 위가 시바 알락
연지건지 찍지 피카츄 일집.
왜 불러?
아이와이.
왜 아픈 나를 불러? 왜 불러?
가자.
왜 아픈 나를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아픈 나를 불러? 왜
나이스.
불러?
나이스 팀워. Good. 우리만 믿어. 듬직하다. 듬직하다. 듬직하지 않나요? 우리 팸?
라젠카 샤샷 1쿨인가? 오, 1쿨임? 라젠카 1쿨인 것 같은데? 이야, 이열 잘하는데 해꽃인데. 홍석천? 홍석천? 홍석천은 이미지가 많이 안 좋더라고요. 네, 홍석천 옛날엔 좋아했는데, 그러니까 약간 그런 약간 좀 당당한 남자 좋아했는데 그 밖에서 하는 행동이 그렇게 좋다고는 평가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해.
Yeah, 올해도 참 다사다난했지.
그래서
몇 번을 난 죽다 살다 했지. 시간이 정말 빨리 간다 느껴졌던 게 첫 촬영 땐 더웠는데 이제는 한겨울이네. 잘 해낸 건지 요란
아, 이런 시즌 노래는 시즌 지나면 없애주면 안 돼?
다가올 내일 너를 위해 아쉬움은 올해와 함께 adios.
아, 나 왜 두 번씩 눌렀을까? 아, 나 기키 두 번씩 눌렀어. 아이샤샤.
떨어지는 키스 크리스마스 키스 나를 사랑하는 너 너를 사랑하는 나의 크리스마스.
<laughs> 좋아, 좋아, 괜찮아. 이기고 있어. Good, 됐어, 됐어. 점수 이김. 점수 이기면 됐지.
잊어버렸던 나에게 웃음을 알려준 나의 너에게 내가 준비할게 너의 미래 고마워. 그리고
이겨서 다행이다, 점수. 아니야, 점수 이기고 있어. 아, 점수 이기고 있어. 점수 이기고 있어. 점수 이기고 있드. 대체
내년에는 다 해낼 거야. 머릿속에 그림들을 다 그려낼 거야. 그게 현실로 되는 순간 올해 빡세게 달린 내게 박수를 쳐줘.
오케이, 들어갑니다.
그래 나는 모르지. 내가 이렇게 될지는 나조차도 몰랐지. 이 노래를 빌려서 하고 싶은 말.
나이스 샷. Good. 잘하는데, 오늘? 잘하는데? 잘하는데? 아, 또 틀렸어. 아씨, 아씨. 오? 오?
Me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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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ristmas.
어? 또 틀렸는데? 상대도? 개다? 아이고, 아나까비. 아나, 하나 나 쳐가지고 그 라젠카 혼자 쿨뜨게 만든 다음에 놀려야 되는데. 아깝다. 뭐야, 본인도 기키 틀려놓고서. 왜 기키 이사도 틀렸구만. 기키 나의 샷? 라젠카 기키 나이스.
아이고, 하나 까비. 뭐야, 끝났어? 20초나 남았는데? 아, 감미롭다. <clears throat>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난 허스키한데? 되게 감미로웠어요, 마지막에. 감미롭네. 남자가 들어도 감미롭네. 가자. 뭐야 이거, 이놈. 이런 것도 생겼어요? 좀 약간 징그럽네. 꽃에 그거 같네요. 꽃에 하나 더 키우는 것 같네. 캐릭터로. 맞죠? 어? 방금 괜찮은 아이디어 생각났어. 러브비트 돈 쓰는 방법. 꽃채를 없앤 다음에 펫으로 만드는 거야. 그 다음에 옷을 입히는 거지, 그대로. 그러면은 한 사람이, 돈 많은 사람은 또 겁나 꾸밀 거 아니야? 맞지? 어씨. 펫 마냥 꽃채를 옆에 이렇게 세워놓고 그걸 꾸미는 거지, 꽃채를. 차라리 꽃채 이렇게 캐릭터로 만들지 말고 펫으로 만들면은 돈 쓰는 사람들은 또 펫 꾸미겠다고 홀질 겁나 할 거 아니야. 러브비트 또 돈 많이 생겨가지고 노래도 더 하고. 올라오는데 와, 꽃이다! 와, 꽃이다. 아니, 폭죽이다, 폭죽. 폭죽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이제 모든 걸 잊고 추는 거야. 이 리듬에 맡겨봐. 지루했던 일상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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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1, 2.
이번에 쇼미더머니 6 한번 나가볼까? 이런 러브비트 노래 랩으로 하나 가져가서 내가 썼다고 거짓말하고?
이제는 Let's 모두 다 잊고 추는 거야.
그 사람들이 러브비트 랩은 모를 거 아니야.
함께라면 오케이. Let's
이런 거. 그럼 모르실까? 느껴봐 like 난 소간지 막 이러면서. 테스트 보고 올까요?
생각할 것 없어, 고민하지 말아.
<laughs> 나 목걸이 받고 뭐지? 그 1분 동안 노래하는 거에서 이제 질려나?
이제 뭔가를 또 주는 거야. 이 리듬에 맡겨봐. 지루했던 일상 이제는 안녕.
좋아.
모두 다 잊고 추는 거야. 신나는
나이스 팀아. 나이스 팀아. 잘하는데? 우리 팀, 우리 팸?
사랑이란 말보다 행동에서 원한다면 움직여 팔과 다리 내 안에서 춤추는 심장을 느껴.
붙어! 붙어!
우리 지금부터 같이 Here we go. 말로 하기엔 너무 부족해. 하나부터 날 보며 시작해. 엄마가 그리 너무 심각해. 천천히 가볼게. 손발을 맞추고 박자를 맞추고 음악과 함께 dancing 소리 질러
나 메인, 나 메인. 아이, 나 줘야지. 다굴 맞아라? 오, 뭐야?
이제 뭔가를 또 주는 거야. 이 리듬에 맡겨봐. 지루했던 일상 이제는 안녕.
이제는 goodbye.
모두 다 잊고 추는 거야.
뭐야, 뭐야?
순간
아이고! 오씨, 내가 메인인 것 같아. 내가 쿨 치면 뭔가 라젠카도 쿨 칠 것 같아.
춤을 추고 싶어.
Baby, I wanna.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있어. Can't you feel me? 이제 나를 느껴봐. 나와 함께 즐기는 거야. 이제 모든 걸 잊고 추는 거야.
밥이 와, 65시간 됐다고? 65시간? 엄청 했네.
일상 이제는 안녕.
안녕.
모두 다 잊고 추는 거야. 신나는 이 순간 함께라면 오케이. Party, let's oh. 흥겨운 리듬 속에 신나는 리듬 속에 춤추는 우린 함께 all day all night baby.
아이고, 쿨.
신나게 놀아볼래.
아이고.
춤추면 노래해. 행복한 우린 함께 all day all night baby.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어제 아빠한테 치킨 먹자 했더니 거절당했다고? 요즘 수요 안 좋다고 닭이 별로라고? 그럴걸요? 맞아, 맞아. 저건 맞아. 근데 아버님이 <laughs> 안 사주시려고 수작 부린 걸 수도 있지요. 수작 부린 걸 수도 있습니다. 저는 어제 엄마한테 떡볶이 사오라 해서 사왔어요. 밤 11시에. 밤 11시에 떡볶이를 엄마한테 시켜서 사오라 했다고? 불효네. 아, 그냥 운동할 겸 내가 사올게. 엄마 뭐 더 필요한 거 없어? 뭐 이러던가. 아니면은 엄마 아니야. 엄마 집이, 엄마 밖인데 가면서 사갈게. 아니야, 엄마. 내가 사가야지. 그럼 밖에서 만나. 이래야지. 어? 불효인데? 그러니까 엄마가 바뀌고 집에 오는 길이면은 엄마한테 엄마 오는 길에 떡볶이 하나 사줘 이게 아니라 엄마 나 떡볶이 사러 나갈 건데 어디 밖에서 만나자. 그리고 같이 들어와. 이래야지. 어? 딸 키워도 소용없네. 무슨 옛날에 뭐 아들 키워도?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캠도 안 켰는데 그래도 한지님은 끝까지 봐주시고 감사합니다. 고맙고요. 다음에 재밌게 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오늘 방송 그렇게 재밌는 것 같진 않았는데 그래도 팸전이랑 빠선이랑 십성이랑 이런 거 했기 때문에 유튜브에 웬만하면 올라갈 것 같고요. 어이구, 외식호기님 어디 갔다 오셨어? 밥 식사하고 오셨나? 방종이라니? 방종해야죠. 방종해야죠. 수고하셨습니다. 데이트 가서 아이스크림 케이크 맛나게 드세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생전 처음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기가 막히게 흡입하고 오겠습니다. 7주년 축하드려요. 고마워요. 7주년 여러분들이 만들어준 걸 수도 있어. 내가 딴 길로 안 새고 러브비트를 하면서 방송을 하면서 그냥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이렇게 7년을 사귄 걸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밤에 1시간 방송을 하든가, 다음 주부터 평일날 방송은 1시간 방송으로 웬만하면 통일하려고 합니다. 야근이 끊임없이 있을 것 같기 때문에 네, 어쩔 수 없을 것 같고요. 그냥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빨랑 최대한 빨리 편집해서 유튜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